음, 안녕하세요. 유튜브를 꿈꾸는 회사원 이동민입니다. 어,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요, 어, 제가 어, 라즈베리 파이라는 싱글보드를 사용해요. 어, 뭐 제가 실제로 그걸로 할 수 있는 거는 뭐 대단한 게 없지만 그래도 종종 장난감으로 쓴다든지 아니면 아이들한테 뭐 유튜브를 보여준다든지 컴퓨터에 대한 관심을 불어넣어 주기 위해서 제가 사용을 하고 있어요. 원래는 그걸로 이제 파이썬이나 뭐 그런 프로그램들을 공부하려고 산 거였는데 실제로 제가 그렇게 할 수 있는 기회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라즈베리 파이를 이용해서 게임기를 만들고, 어, 실제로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요렇게 요 게임기를 만들었어요. 요거 나중에 이제 그 사용하는 방법이나 그런 거 영상 따로 한번 찍어 올릴 건데, 어, 어제 제가 음, 찾은 거는 윈도우 십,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집에서 사용하는 윈도우 십을 라즈베리 파이에다가 설치하는 방법이 인 동영상으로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제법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그 영상을 따라해서 그 영상대로 윈도우를 설치를 했는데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 설치를 하고 난 다음에 정신건강이 안 좋아요. 일단은 제가 그 제 그 이 영상 설명란에 그 설치를 꼭 해보셔야 되겠다는 분들, 제가 설치하는 영상을 올려놓으신 분들과 그 다음에 그 자료들에 대해서 제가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어, 그런데 저 같으면은 솔직히 윈도우 십을 라즈베리 파이에다가 설치하는 그런 모험은 굳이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 그러냐면 너무 힘듭니다. 이건 말도 안 돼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해놓고 설치를 성공했다라고 하는 게 맞는가 할 정도로 정말 거의 활용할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을 보고 그래서 그 동영상을 따라서 했는데 그 동영상 작성하신 분이 그냥 느리다라고 하신 정도였지 이 정도인 줄은 몰랐어요. 그래서 일단 제가 그 도대체 어떻길래 그 라즈베리 파이에 그렇게 이렇게 열변을 토하는지 한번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제가 사용하고 있는 라즈베리파이 쓰리 비 플러스 모델입니다. 일단 지금 전원을 투입을 했고요. 지금 제가 전원 투입과 동시에 지금 시간을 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화면에는 윈도우 로고가 떴습니다. 자, 제가 진짜 이 라즈베리파이에 윈도우를 포팅하는 분들의 노고를 진짜 뭐 폄하하고 하려고 하는 거는 아닙니다. 아, 그런데 솔직하게 저 정말 여기 이거 설치하는데 제법 많은 시간을 투자했거든요. 근데 투자한 대비 효과가 정말 너무 합니다. 정말 너무합니다. 지금 이게 윈도우가 지금 <clears throat> 설치하는데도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렸지만 부팅하는데도 정말 어마무시합니다. 자, 지금 이 화면이 떠 있는지 일 분 구 초째. 자, 정말 아, 그래, 뭐 나는 이 정도는 문제없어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모르겠지만, 아, 이건 정말 제가 이거를 그 시간을 투자해서 왜 깔았을까 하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자, 아직 화면 안 들어오죠? 이게 제가 프리미어에서 이거 편집을 할 건데 이 빨리 감는 영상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요. 자, 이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윈도우 부팅 화면이 나오는 데까지 걸린 시간이 이 분 이십 초가 넘게 걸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부팅되면 끝난 거 아니냐 하시는 분들 있겠는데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자, 제가 패스워드 입력하기 위해서, 핀 번호 입력하기 위해서 엔터 한번 쳤는데 넘어가는 시간 보셨죠? 그리고 내자 입력했습니다. 어때요? 쓰실 수 있겠어요?
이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윈도우 화면이 떴습니다. 자, 여기서 많은 거 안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가 다시 종료를 누를 겁니다. 딸깍 소리 들리셨죠? 아, 근데 이게 지금 종료 버튼이 안 올라오는 겁니다. 한번 다시 눌렀죠? 안 뜹니다. 인터넷 엣지요? 아무것도 안 되죠. 자, 이제 여기 고정 화면에 제품들 샀습니다. 아까 인터넷 엣지, 익스플로러 엣지, 자, 언제 눌렀는지 기억하시죠? 지금 인터넷 페이지 피는 데까지 걸린 시간이 사 분 이십삼 초. 자, 이걸로 뭘 하실 수 있을까요? 와우. 자, 지금 제가 커서 내립니다. 예, 실제 속도예요. 내려가는 속도. 자, 그리고 이제 종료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윈도우 마크 눌렀죠? 자, 이제 떴어요. 종료 누릅니다. 시스템 종료. 그래도 종료는 생각보다 빨리 되네요. 자, 라즈베리 파이에 설치되어 있는 윈도우만 보시고, 그러니까 윈도우로 동작하는 라즈베리 파이를 보시고, 아, 라즈베리 파이가 정말 못 쓸 것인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그러니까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원래 라즈베리 파이를 위한 오에스인 라즈비안을 설치한 경우에 부팅 속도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원을 이렇게 인가를 하고, 자, 이거 화면을 보시죠. 자, 라즈베리파이 지유아이 나오고요. 자, 이렇게 금방 뜨게 됩니다. 자, 지금 이 상태에서 이제 윈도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아, 윈도우 웹브라우저 한번 들어가 볼까요? 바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 아까 저기 윈도우가 설치됐을 때 그 상황보다는 훨씬 쾌적하게 돌아갑니다. 그렇다고 이것도 빠른 건 아니지만 말이죠. 자, 그리고 보면은 여기 이렇게 유튜브도
미 해병 저격수로 복무하는 브랜든 장군은 적군을 육십삼 명 사살한 자타공인 미국 최고의 저격수.
이렇게 잘 나옵니다. 어, 어떻게 영상을 잘 보셨나요? 어, 제가 다시 한번 말하지만 라즈베리파이의 윈도우를 포팅하는 분들의 열정과 노력에 대해서는 저는 정말 대단하신 거라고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사용하는 사람들의 입장도 조금 생각을 해주셨어야 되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마음이 드네요. 혹시나 제 영상을 보시고 아, 이동민이가 뭔가 잘못 착각을 했다, 원래는 라즈베리파이에서 윈도우 십은 훨씬 더 자연스럽게 돌아간다, 그리고 그런 방법을 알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에게 꼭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